시간 많아요. 그냥 reinforce 바로 하지 말고 바로 가서 jammer 먼저 설치하셔야 돼요.
님들 realistic이에요.
그런 다음에 reinforce 설치하고 딱 사십오 초 끝, 한 삼 초 끝나면은 삼 초 정도에 jammer 다 걷어가지고 reinforce에 다 갖다 놓으면 돼요.
Yes. 어디로 갈까요, 위치?
아무데나 가시죠.
대처.
누가요?
누가요?
누가요? 아, 나
할.
저희 지뢰 장인을 모두가 볼 수 있겠군요. 저는 이제, 이제 vulture입니다, vulture.
트롤 해야겠고.
지뢰 너무 재밌어요.
개트롤.
아, 하는 방법은 아니까. 절대 그거 막, 막 포인트 지역에 까면 안 돼요.
You must locate and defuse a bomb.
그게 중요해요.
에이아이도 그거 spawn kill 하던데 보니까.
그러니까요. 막 밖에 나와가지고 쏜다니까요.
전 아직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막 나와서 절 죽이고 있어.
깨, 깨. 깨우님, 깨우님 저격할 때 밑에 breach 뚫어놔야겠다. 죽으라고.
드론 보냄.
네, 근데 이거, 이거 애들 무한 spawn이어가지고, 무한 spawn이어가지고 최대한 빨리 들어가는 게 좋아요. 밖에서 계속.
하나 확인.
A bomb has been located.
블루님, 앞에!
공사장 하나.
괜찮았어요, 공사장.
Planted.
블루님 앞에, 블, 아, 랩터님 앞에, 랩터님 앞에.
아, 순간 놀랐네.
어, 폭, 폭탄, 폭탄! 랩터님 앞에 폭탄!
어이씨!
폭탄! <laughs> 랩터님 앞.
일 층에 하나.
Go go go, 랩터님 go go.
일 층이랑 이 층에 하나씩 있네요. 왜 이게 안 되지? 스팟이?
타박, 타박, 타박!
저 미친년.
Located a bomb. Move to its location and plant the defuser.
다 찾음.
재장전.
아이고, <coughs> 이거 유리가 다 막는 건 아니네요?
그, breach하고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요.
Defuser planted. Defend it from enemy action.
Breach하고 창문으로 들어올 수도 있어.
예, 창문 조심하세요. 키모님 조심하세요. 등 뒤.
님이 봐주시면 돼.
키모님 뒤!
제기랄!
키모님 뒤쪽으로 오세요. 빨리.
아, 저기도 있는데. 님, 님, 오른쪽에도 일단 게요.
Enemy has located the
아,
아, 뭐야!
defuser.
폭탄!
We have
와, 폭탄!
폭탄 뭐임? 폭탄 뭐임? 폭탄 왜 안 잡았어요? 갑자기 폭탄이 갑자기 뒤에서 날아다녀.
Hard 가죠, hard.
어, 하죠, 하죠. Realistic 너무 빡세네.
폭, 폭탄이 갑자기 뒤에서 날, 날, 날아 들어와가지고 깜짝 놀랐네.
크크, 스나 너무 overpower인 듯. 너무 더.
저 장실 좀 갔다 올게. 하, 하고 있으세요. 저 장실 좀.
Yes. Hard.
Hard, hard, hard.
우리 중에 첩자가 안 켰어. 난관. 리얼리스틱은 뭐라고 떠요?
그냥 보통, 보통 어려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저는 노보이트. 음, 하라마님이 선택을 안 하셨네. Recruit이네.
헐, recruit이라니.
All, all operation 가지고 계신 분이 recruit 하시.
Your mission is to locate and defuse a bomb.
네, 누가 저기 breaching 좀 해주실 분.
어디요?
손댕.
들어.
예, 드론 들어간 곳에 breaching breaching. 아니, 무슨 열 번을 맞아도 안 죽어. 저기 선 자샤폭탄 테러. 자샤폭탄 테러 앞에.
와씨, 구름다리 조심하세요. 씨포 잔뜩 깔려있다.
졸라 많아, 자샤.
아, 이- 이거 근데 밖에서 백날 잡아봤자 밖에서 계속 spawn됨.
그냥 안에 들어가는 게 나을 텐데.
들어가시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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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예, 하나 찾았다. 그 큰 건물 이 층.
네, 작은 건물에도 하나 있어요.
작살났네.
작은 건물에도.
저희 방패 없음?
지하에 있나요, 그러면?
작은 건물에도 삐삐 소리 나요.
아니요, 그거, 그거일 거예요, 그거. 입구, 그거. <clears throat> 헐, 구름다리 씹고 겁나 많아요.
예, 구름다리 안 가는 게 좋아요. 대처가 있었으면은 거기다 그냥 이엠피 수류탄 넣었으면 됐을 텐데.
밑에인가 보다.
A bomb has been
아니, 밑에도 없네.
여기 찾았어요.
location and plant the defuser.
왜 삐삐 소리가 안 나지?
큰 건물 이 층.
애들, 애들 겁나 많아요. 계단에 씨포 있고요. 예, 다 맞아서 샀어요.
다 제거함?
다 큰 건물, 다, 다 큰 건물.
Move to its location and plant the defuser.
야, 랩터님.
아!
옥상으로 가야지.
랩터님. 앞에 바로 저기 있었는데.
저요?
네.
랩터님 디퓨저심 빨리 오세요.
아, 연막탄 저거 던졌다.
육개님 잠만요.
어이, 씨포 소리가.
계단에 씹고 있어요. 여기 계단에 씹고 있어요. 설치할게요.
아! 아, 아트록스네.
Defuser planted. Defended from enemy action.
방송국 별로 커버할 데가 없는데.
왜 애들이 여기로 오는 것 같죠? 짜증나게.
여기 완전 한가한데요, 폭탄 지역.
미, 미, 밑으로 다 옴, 지금. <laughs>
다시 안 한감.
저 총알 없음.
Has located the defuser.
키모님, 키모님, 키모님.
절탄 던질 게 하나 있어요.
아!
헉, 죽을 뻔했다.
키모님.
Hostiles have found the defuser.
아, 이 새끼 구하는 거 기다리다가 나오네.
Defused bomb. Move to another bomb and defuse it.
아님
To bomb
이거 좀.
다운되셨음?
location with the defuser. Defuser dropped.
몰랐음.
We need to secure the device.
어, 살았다.
아, 재보급 하세요, 재보급. 총알.
Yes.
님들 한 판 하실래요?
네. 네. 지금 테러리스트 헌트하고 있으니까 금방 끝날게요. 금방 끝내드릴게요.
오케이.
빵빵 터트리네.
아니, 내려가서 다 죽어요. <laughs> 아, 깨물, 깨물, 깨물이 죽는다. 한 마리 더.
Never die. 과거 라틴이랑 사상겹쳐서 못사. 꼬꼬, 윈체스터님.
아, 저기 하나님?
네?
잠깐만요, 씨포.
네, 네, 우리 끝났는데.
네, 저희 테러헌터 이제 다 끝나가요.
오케이, 끝, 끝나면 말해주세요.
네.
기다리고 있을게요.
어줘, 어줘, 어줘!
아, 죽었다.
Fuck me, help me, help me! Fucking 랩터님!
못 감. 못 감.
가, 거기 두 마리 있어요. 저기 바로 오른쪽에.
아트록스, 빨리 제 쪽에! 제 쪽에! 니 왼쪽! 앞에, 앞에 한 명 있어.
스파, 스파, 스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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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좀 빨리 살, 랩터 있어요. 제 쪽에 한 명 있어. 한 명 더 있음.
한 마리, 한 마리다.
아, 아, 빨리 살려주세요. 아우, 감사해요. 이따 살아나.
이제 아트록스님이 죽을 차례고. 빨리 설치. 좋은 스파 설치, 설치해주세요.
Defuser planted. Protected from enemy action.
그리쟁 조심. 이제 캐모님이 죽을 차례고.
forty-five seconds left.
왼쪽, 왼쪽, 왼쪽에도 문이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주민님 킬 달러, 킬 달죠.
thirty seconds.
아, 죽었다.
안돼!
Enemy has located the defuser.
아, 디퓨저, 그, 사- 이제, 한 오 초만 버티다가 그냥 생존을 목표로 해야 돼.
fifteen seconds left.
오 초 버티다가 생존을 목표로 해야 돼.
그 자살폭탄 테러.
숨어 있어요.
아, 아.
아트록스님 숨어요. 아트록스님 숨어요.
숨어요, 숨어요, 숨어요.
숨어요. 숨어요.
아, 그냥 숨어 있으세요. 짱 박혀 있으세요.
아트록스님 숨어요.
짱 박혀 있으세요, 그냥.
이겼다.
우,
예.
나이스!
겨우 이겼다.
Mission successful.
와, 이십사 킬. 크, 어졌다. 엄청 힘드네요. 이겼어.
저만 산 건가요?
끝났네.
Yes, last man standing success. 님 혼자 생존자. 제가 탱킹 다 한 거임. 어?